자, 유제부터 천천히 해서 연습 문제까지 다이렉트로 쭉 갈 겁니다. 유제 일 번, 뭐 틀린 거 고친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사 쪽 넘어가요. 오 쪽, 육 쪽. 자, 유제 오 번 보시면은 십 원짜리, 오십 원짜리, 십 원짜리가 있고요. 오십 원짜리가 있고. 자, 위에 기본 문제랑 완전히 똑같아요. 전체를 합쳐서 사백 원어치 사는 가지수를 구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십 원짜리를 A장, 오십 원짜리를 B장, 백 원짜리를 C장 샀어. 그러면 전체에 주어진 게 가격이 나와 있으니까 전체를 가격에 관한 식을 세울 겁니다. 그럼 십 원짜리 A장 샀으니까 십 에이 원, 오십 비 원, 백 씨 원이 될 거고 이걸 합친 것이 사백 원 이렇게 돼야 돼. 부정방정식입니다. 공 하나씩 다 날리면 A 더하기 오비 더하기 십 씨가 사십 이렇게 돼야 되고, 이제 하나씩 집어넣으시라 그랬죠? 어디부터? C의 개수가 십이니까 여기부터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 첫 번째 C가 일이면 적어도 한 장씩은 꼭 사야 되는 거니까 C가 일입니다. 그러면 A 더하기 오비가 일이니까 넘어가면 삼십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어차피 개수만 세는 거니까요. 얘가 일, 이, 삼, 사, 오까지 갈 거야. 육까지 가면 얘가 영이 돼야 되거든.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C가 이면 A 더하기 오비가 얘가 이십이니까 넘어가면 이십 이렇게 되고요. 그럼 얘가 일, 이, 삼, 세 개 되겠죠? 네 개 되면은 안 되니까 영 되니까 A가 영이 되니까 그 다음에 C가 삼이면 A 더하기 오비가 삼이면 삼십이니까 넘어가면 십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몇 개니? 일일 때만 되잖아. 그 다음에 C가 사가 되면 이게 사십이 넘어가 영 되니까 A도 영, B도 영이 돼야 돼. 그럼 더 이상 없다는 얘기죠? 다섯 개, 세 개, 한 개, 네 개, 다섯 개. 아, 몇 개야? 아홉 가지 이렇게 나오네. 영, 일, 이, 삼, 사, 오. 여섯 자리의 정수를 만드는데 오의 배수.
자, 숫자가 여섯 개 있습니다. 여섯 개를 모두 사용해서 오의 배수를 만들어야 돼. 오의 배수가 되려면 뭐야? 일의 자리가 영일 때하고 일의 자리가 오일 때밖에 없잖아. 그치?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가 영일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오일 때를 보자고요. 여기에 영이 왔으면 이거 다섯 개 나열하면 되죠, 그냥. 그러니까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오 팩 이렇게 되고. 그냥, 그냥 쓰자. 오, 사, 삼, 이, 일 이거 다 곱해야 돼. 나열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오야. 그럼 여섯 자리 정수니까 여기 영은 못 오잖아. 그 이 오 하나는 빠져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영은 못 오니까 네 개. 그 다음은 영 올 수 있으니까 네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육, 육, 오, 삼, 삼, 사 이것이 백이십. 에, 그래서 십육, 십육에다가 육, 육, 육에 삼십육, 구십육 개인가? 육, 일은 육, 구십육. 아, 따라서 이백십육 개 뭐 이렇게 되네. 그치? 여섯 개의 숫자가 있는데요. 네 개를 골라서 네 자리 정수야. 이게 만약에 전부 다 다른 수라면은 그냥 육 피 사 이렇게 하면 끝나. 모두 다른 수인 경우에. 그치? 근데 일, 일이랑 만약에 천백십이가 있는데 얘네들이 자리를 바꿨어. 그러면 또 천백십이가 되잖아. 그런 걸 따져야 되는데 그럼 네 개를 골라야 되는데 네 개가 어떻게 골랐을 때 그걸 생각을 해줘야겠죠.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일이 일이 세 개에다 이가 하나인 경우, 그 다음에 일이 두 개, 이가 두 개, 그 다음에 일이 하나, 이가 세 개인 경우, 이렇게밖에 안 나오죠. 일이 네 개인 경우는 나올 수가 없죠. 이가 네 개인 경우도 나올 수가 없겠네. 그럼 이게 다잖아. 세 가지니? 아니지. 그치? 얘는 뭐야? 일, 일, 일 자리를 바꿔도 똑같으니까 이게 뭐라 그랬어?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해서 같포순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얘는 사 팩, 삼 팩, 야는 사 팩, 이 팩, 이 팩, 두 개, 두 개. 얘는 사 팩, 일, 이, 삼, 삼 팩 이렇게 되니까 얘가 네 개야, 내가 여섯 개고요. 얘가 네 개죠. 아, 따라서 몇 개니? 열네 가지 이렇게 나오겠네. 그죠?
자, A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의 수를 구하시오. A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 가로로 가는 거를 A라고 놓고요. 세로로 가는 거를 B라고 놓으시면 지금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경로는 뭐냐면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이거를 나열하는 거야. 그럼 만약에 이렇게 나열했다 그러면 A만 쭉 갔다 B만 쭉 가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됐어요. 만약에 B, A 이렇게 나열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A 네 칸, 하나, 둘, 셋, 네 칸 가고 B 가고 A 가고 B, B 이렇게 가는 걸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일 번은 몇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고요. 팔 팩이고요. 오 팩 같은 거 삼 팩. 그치? 그래서 지금 얘는 오십육 가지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A에서 P를 거쳐서 B로 간다. 똑같잖아. 봐봐라. A가 여기 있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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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고 여기가 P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여기가 B가 있어. 그럼 A에서 P를 거쳐 B로 가는 거 모두 몇 가지예요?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세 가지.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두 가지에서 여섯 가지잖아. 그치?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왔을 때 하나, 둘. 이렇게 왔을 때 하나, 둘. 요렇게 왔을 때 하나, 둘. 그러니까 여섯 가지 나오는 거야. 그럼 얘도요. A에서 P로 가는 거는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자, 그냥 가도 되죠. 하나, 둘, 세 가지잖아. 그치? 이거 세 가지. 어떻게 나온 거니? 삼 팩, 이 팩 이렇게. A, A, B 이거니까. 그치? 그럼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고요. 오 팩. 근데 세 개, 두 개. 아, 삼 팩, 이 팩 이렇게 되겠네. 오, 사, 이십, 여기 십 이렇게 되니까 몇 가지니? 삼십 가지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삼 번은요. P를 거치지 않고 가야 돼. 그럼 다 나왔지 뭐. 전체가 오십육인데요. P를 거치고 가는 것이 삼십 개니까 빼주면은 스물여섯 개는 P를 거치지 않겠죠. 이런 식으로. 얘는 이제 원순열 얘기네. 부모와 자녀가 원탁에 둘러앉는다. 부모, 자녀 네 명이 있습니다. 요 놈을 일 번 원테이블에 앉힌다.
모두 몇 가지예요? 원순열 둘, 넷, 여섯 명이니까 오 팩 이렇게 되죠? 그치? 그래서 백이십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이 번은요. 부모가 이웃한다 그랬어. 이웃하면 묶어야죠. 이렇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을 원 테이블에 앉히니까 몇 팩? 사 팩 곱하기 이. 엄마 아빠 자리 바꾸는 거. 그래서 얘가 사십팔 가지 이렇게 나왔고, 자, 세 번째는요. 부모가 마주 본다. 그러면 봐봐. 여기 엄마가 앉아야 돼. 몇 가지죠? 한 가지입니다. 그치? 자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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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요. 엄마가 여기 앉아도 돌리고 여기 앉아도 돌리고 어차피 엄마 앉는 거 한 가지야. 그럼 아빠는 어디 앉아야 되니? 맞은편에 여기 앉아야 되죠? 아빠? 아빠 앉는 거 몇 가지죠? 한 가지잖아, 아직까지. 그러면은 이제 고정이 됐잖아. 쌤이 원순열 뭐라 그랬지? 고정하면은 원순열은 잊어버리시면 된다고. 아, 네 명만 앉히면 되네? 사 팩토리얼. 그쵸? 그래서 스물네 가지. X 더하기 Y가 사 이하여야 돼. 이거를 아무 규칙 없이요. 일, 일 되고 일, 이 되고 일, 삼 되고 뭐 이렇게 뭐 찾아도 안 될 건 없지만 그래도 이게 숫자가 커지면은 막 중복되는 게 생기고 빠뜨리는 게 생긴다고. 그런 거를 최소화해야 되니까 뭔가 기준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들어갈게요. X 플러스 Y가 사인 경우, X 플러스 Y가 삼인 경우, X 플러스 Y가 이인 경우, 그 다음에 두 개 더해서 일이 되는 경우는 없어요. 왜? 양의 정수라고 했으니까. 그치? 영은 안 돼요. 양의 정수니까. 그럼 얘는 일 콤마 일 한 가지죠? 얘는 일 콤마 이가 되고요. 이 콤마 일이 되고요. 이것도 내가 이렇게 자리 바꾼 게 아니라 얘를 일 썼으니까 그 다음에 얘를 일 늘린 거야. 이런 식으로. 좀 숫자 커지면은. 여기서는요. 일일 때 삼이고요. 그러니까 삼, 일 바로 안 쓴다고. 순서를 좀 생각해. 얘를 하나씩 늘리는 거야. 이일 때 이죠. 삼일 때 일이죠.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너네들 왜 선생님이 이런 얘기 하냐면 얘를 갖다가 일, 삼을 쓰잖아요. 일, 삼 쓴 다음에 삼, 일 이렇게 쓰면은 그 다음에 이, 이 쓰고 어, 이, 이는요? 자리 바꾼 거예요. 뭐 이런 얘기 나온다고. 그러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거든 지금.
그래서 하나를 찬찬히 늘려간다. 그치? 그럼 몇 가지 나오죠? 세 개, 두 개, 한 개. 아, 따라서 여섯 개 이렇게 나오네. 자, 삼백육십하고 오백사십하고 해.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래. 그럼 뭐를 구하면 돼? 최대 공약수의 약수죠. 설마 그걸 몰랐나요? 어, 공약수니까요. 요놈하고 요놈의 최대 공약수를 구할 건데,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 초딩 때 구했던 방법이 있고요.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소인수분해를 이용한 방법이 있었고, 얘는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초딩 때 구했던 방법을 활용해 보죠. 십 들어가죠. 그러면 삼십육이야, 오십사야. 그 다음 뭐 들어가니? 구 들어가나요? 구, 사, 삼십육, 구, 육에 오십사. 또 뭐 들어가? 이 들어가죠. 이는 사, 이, 삼, 육. 끝. 자, 요거 요렇게 가는 게 최대 공약수, 이렇게 곱하는 게 최소 공배수. 그치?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여긴데 우리 약수의 개수를 구하려면 소인수분해를 해야 되잖아. 이거 다 곱하고 소인수분해 또 할 생각하지 말고 봐봐. 여기 이가 몇 개 있니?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치? 그러니까 이가 두 개 있고요. 삼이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오가 하나 있어. 이렇게. 약수의 개수는 몇 개죠? 이제 아, 요거, 요거, 여기 일 있는 거죠? 그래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니까 열여덟 개 이렇게 됩니다. 백 원짜리가 한 개. 봅시다. 지불 방법은요. 백 원짜리로 지불할 수 있는 방법 모두 몇 가지야? 두 가지죠. 내거나 안 내거나. 그치? 그래서 두 가지. 오십 원짜리는요? 네 개, 십 원짜리는 세 개 한 다음에 빼기 일을 합니다. 이 빼기 일은 뭐예요? 아무것도 안 내는 거. 그치? 그러면 팔, 이십사 해서 스물세 가지 이렇게 나올 거고요. 다음에 지불 금액은 어떻게 하라 그랬죠? 그냥 다 쓰라고. 십 원 되고요, 이십 원 되고요, 삼십 원 돼, 안 돼? 안 되죠. 십 원짜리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근데 오십 원은 되고요, 육십 원도 되고요, 칠십 원도 됩니다. 팔십 원은 안 돼. 그 다음에 여기 백 원 잡아, 백 원. 그 다음에 여기 다 될 거야. 백오십 원에다가 얼마 있니 이거? 이백오십 원에다가 이백 다 더하면 이백칠십 원인가요? 그럼 여기 이백 원에다가 여기 이백칠십 원까지 다 되겠지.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잖아. 얘는 여섯 개, 얘는 여섯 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 다 더하면 몇 개니? 열일곱 개 이렇게 될 거고, 얘랑 얘랑 더하니까 A 더하기 B는 사십.